예, 공부의 원리를 찾아서 오늘은 한문 공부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한문이라고 하면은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끔 사람들이 한자라는 것과 한문을 혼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너 한문 좀 잘하니? 라고 물어보면 나 한자 급수 몇 급을 땄는데, 나 한자 되게 많이 아는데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실제로 한자라는 것과 한문은 다르죠. 한자는 글자예요. 그래서 뭐 우리가 보통 단어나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건데 이것이 문장으로 만들어진 게 한문인 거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 단어야 우리가 열심히 외워서 활용을 할 수 있다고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한문이라고 하는 문장은 우리나라의 글과 문장 구조가 전혀 다르죠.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근데 영어랑 문장 구조가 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한문을 좀 더 쉽게 배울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한문을 잘하는 사람이 영어를 금방 배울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 약간 거꾸로 됐다고 해야 될까요? 한문을 좋아해서 한문의 문장 구조 이런 것들이 먼저 익혀지니까 영어를 공부할 때 훨씬 더 쉬웠었던 그런 기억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먼저 우리가 외국어, 한문은 중요한 건 외국어예요. 지금 우리가 이제 한문 공부를 한다라고 이제 본격적으로 생각하면 이것은 이제 외국어다. 왜? 새로운 말을 배워야 하는 거니까. 근데 외국어를 배울 때 제일 먼저 무엇부터 해야 되죠? 글자를 익히고, 그 다음에 단어를 익히고, 그 다음에 숙어나 문법 구조 이런 걸 익혀서 우리가 이제 독해를 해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먼저 한문 공부를 하려면 한자부터 익혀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한자를 익혀야 되는데 우리가 요즘엔 한자를 익힐 때 그런 한자 급수시험 이런 거를 가지고 하기는 하지만 옛날에는 굉장히 두꺼운 옥편이라고 해요. 원래는 한어대사전이라는 말이 있는데 한자가 들어가 있는 사전이라는 뜻을 그냥 줄여서 옥편이라고 썼어요. 구슬 옥자에 구슬 같은 귀한 것들이 가득 들어있어 있는 편은 책이라는 뜻이거든요. 책이다라고 해서 정말 이제 귀한 글자들을 이제 배워보는 건데, 자, 그렇다면 제가 예문을 먼저 한번 하나 보고 한문이라는 것이 왜 이렇게 우리가 배우기에 어려운 걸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한자가 많아서 골치가 아프지만 제가 일부러 쉬운 걸로만 뽑았어요. 길이지, 부인, 견지라고 해서 그것 기자, 대명사로 쓰는 그것 기자, 그 다음에 마을리, 그 다음에 우리가 갈지라고 알고 있는 글자죠. 그 다음에 부자 할 때 부, 사람인, 그 다음에 볼견, 그 다음에 또 갈지. 그래서 똑같은 글자가 지금 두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은 뜻을 해석을 하면 그 마을의 부인, 부자 사람이 견, 보았다, 무엇을, 그것을 보고 라는 뜻인데, 여기서 앞에 나오는 지는 뭐뭐의라고 어조사로 쓰이는 거고, 뒤에 나오는 것은 제가 뭐라 그랬죠? 그것을 보았다라고 해서 뒤에 나오는 지는 대명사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똑같은 글자인데 누구는 어조사로 쓰고 누구는 대명사로 쓰느냐, 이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느냐. 이제 일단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대명사로 쓸 때는 앞에 이제 동사가 나오면 무조건 대명사로는 쓰거든요. 근데 이런 말을 들으면 벌써 막 문법 얘기가 난 골치가 막 아파요. 근데 한문은 뭐 문법이라는 게 이렇게 뭐 다른 외국어처럼 완벽하게 복잡하게 존재하지 않아요. 오랫동안 글을 읽다 보면 저절로 아, 얘는 여기서 어조사로 파악을 해야 되겠구나, 얘는 여기서 뭐 대명사로 이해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이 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좌지우지라는 말 많이 들어보죠. 이것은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여기서의 지는 가다라는 동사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지라는 글자 하나가 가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그것이라는 대명사로도 쓰이고, 그 다음 뭐뭐의라고 하는 어조사로도 쓰이고, 가끔은 뭐뭐가라는 주격조사로도 쓰여요. 이렇게 얘기하면 골치 아파 골치 아파, 나 그래서 한문을 배우고 싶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해보면 하나의 글자를 갖고 굉장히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내가 단어를 하나만 외워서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좀 쉬운 점도 있는 거죠. 여러분이 이 문장이 어디서 나온 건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하나 얘기해드리면, 옛날 중국에 서시라고 하는 정말 정말 이쁜 여자가 있었어요. 중국 미인의 대명사예요. 그랬는데 이 여자가 심장이 좀 아파서 맨날 이렇게 심장을 부여잡고 인상을 쓰고 다녔거든요. 그랬더니 이웃 마을에 있던 못생긴 여자가 보고, 어머, 저렇게 하니까 남자들이 다 좋아하는구나, 이쁘다고 하는구나 라고 해서 자기도 맨날 심장을 부여잡고 인상을 썼어요. 예쁜 여자가 인상을 썼을 땐 사람들이 예쁘다고 했는데 못생긴 여자가 인상을 쓰니까 사람들이 다 싫어서 도망을 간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 여자가 살고 있는 그 마을에 부자 사람들은 그 여자를 보면 문을 닫아 걸고, 부자가 아닌 사람들은 가족들을 데리고 다 도망을 갔다라는 데서 따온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한자라는 글자를 배울 때 얼마나 이제 좀 복잡한가를 한번 알려드리면은, 제가 이제 되게 좀 두꺼운 사전에서 위쌍이라는 글자를 찾았어요. 우리는 알고 있죠. 위쌍, 위라는 뜻이야 라는 한 가지 정도로 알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상이라는 발음이 있고 또 약간 다르게 상이라고 또 발음하는 게 있고 자나 차라고도 발음을 해요. 어머, 이런 건 여러분이 알 필요는 없어요. 그만큼 하나의 글자에 되게 여러 가지 발음과 여러 가지 뜻이 있다는 것을 제가 설명드리려고 그냥 가지고 온 그림이고요. 그 다음에 이 윗상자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것에 대한 설명이 한 12페이지가 나와요.
깜짝 놀라셨죠? 이렇게 깊은 뜻이, 이렇게 많은 뜻이 있었어요. 그래서 윗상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위라는 뜻도 있지만 그냥 위라는 명사로도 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올라가다라는 동사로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위, 아래 할 때 뭐라 그러죠? 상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 상하라는 게 단순히 요거 탁자 위에 있는 위라는 뜻도 있지만 엄마와 자식 간의 관계, 회사에서 뭐 부장님과 말단 직원 간의 관계, 이런 것도 우리가 상하 관계라는 말을 하잖아요. 약간의 그런 계급 같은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조선왕조 실록 같은 그 책을 보다 보면은 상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런 말이 나와요. 여기서 상은 무조건 임금이에요. 조선시대나 이런 시대에 가장 높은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임금이겠죠. 그래서 임금을 뭐 임금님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상이라는 글자 하나로 딱 표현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위에 있는 건 좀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무엇인가를 이렇게 높여주다, 위로해주다라는 뜻 때문에 숭상하다, 존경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옛날이라는 뜻도 있어요. 상이 왜 옛날이에요? 우리가 역사를 기록을 할 때 위에서부터 석기시대부터 쭉 기록을 하다 보면 기록한 종이 위에 아주 옛날 것이 먼저 쓰여지는 거잖아요. 뒤로 밑으로 내려갈수록 최근의 것이 쓰여지는 것이고, 그래서 상 그러면 옛날이라는 뜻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진상하다, 상납하다 이런 뜻 있죠. 누군가에게 물건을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바치는 거라는 의미를 가질 때도 이 상자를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높은 자리라는 뜻도 있고, 또 하나 약간 특이한 뜻이 있는데, 우리가 야, 너 노상에서 그렇고 우리 노상방뇨 이런 말 하잖아요. 그래서 노상방뇨 그러면 길 위에서 방뇨를 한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고, 여러분 몰래 이렇게 쉬하시는 분들이 길 한 가운데서 쉬를 하실까요? 사람이 있나 없나 보고 저 구퉁이에 가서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의 상은 끄트머리 가장자리라는 뜻으로 쓰여요. 그래서 노상 그러면은 길의 끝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상이라고 하는 글자를 아, 위라는 한 가지의 뜻으로만 알고 있었지만 알고 보니 굉장히 많은 뜻이 있고 여기에는 더 많은 뜻이 있는데 그렇게까지 많은 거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셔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소개는 해드리지 않으려고 해요. 자, 그래서 또 보면은 상이라는 글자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금방 좀 전에 봤던 윗상이라는 글자 하나로 글자 하나를 갖고 여러 가지로 활용해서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상은 우리가 상부상조라는 말로 쓸 때 쓰는 상이에요. 서로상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서로라는 뜻으로도 쓰고 상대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지만 또는 재상, 영의정, 좌의정, 뭐 우의정 같은 재상을 뜻할 때도 쓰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살펴보다라는 뜻도 있어요. 여러분, 아, 관상을, 내 관상이 왕이 될 상인가 이런 영화 대사 있죠. 그때 관상이라고 하는 것은 얼굴의 상을 살펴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화씨가 뭐 큰 옥돌을 가지고 와서 이걸 한번 살펴봐 주세요. 옥이 보석인지 아닌 돌인지라고 살펴봐 주세요 했을 때 그 감정을 하다, 돌을 감정을 하다, 보석을 감정을 하다 하라는 뜻을 쓸 때도 이 상자를 쓰거든요. 그래서 상이라는 글자도 글자는 한 글자지만 뜻이 여러 가지로 활용이 되니까 내가 아, 글자 하나만 외워가지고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으니 얼마나 경제적이고 좋아요. 여기까지는 되게 좋은 건데 또 하나는 아, 나쁜 점이 좀 있죠. 이 글자가 1번으로 쓰이는 건지 2번으로 쓰이는 건지 3번으로 쓰이는 건지는 누가 판단해야 돼요? 글을 읽는 스스로가 판단을 해야 돼요. 아, 그래서 한문이 어렵다라고 하는데 어렵지 않아요. 왜요? 어차피 사람이 만들어낸 글자예요. 아주 아주 옛날 사람이 만들어낸 글자고 사람이 쓰는데 가장 보편적으로 활용이 되도록 쓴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만 그 기본적인 생각을 한다면 금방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것이에요. 아, 그래서 이것은 제가 쓰고 있는 한자 사전이에요. 엄청 두꺼운 한자 사전이 12권으로 되어 있죠. 이거 말고 또 10권짜리 이렇게 두꺼운 한자 사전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뚱뚱한 사전이 또 있어요. 이렇게 많은 사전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지만 이제 한문 공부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여기 있는 글자를 저희 선생님들은 다 아실까요? 아니요, 몰라요. 어떤 페이지는 한 번도 펴보지 않는 페이지도 있어요. 이렇게 많은 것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헉, 너무 많아, 너무 어려워. 그렇지만 이걸 다 볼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 사전, 이렇게 많은 사전 안에 들어있는 글자들은 어떤 기본적인 과학적인 원리를 가지고 만들어져 있는 글자. 그래서 개수만 많을 뿐이지 글자를 만드는 원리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거죠. 자, 처음 보는 이 글자 너무너무 쉬운 글자죠. 나무목이라고 하는 글자예요. 아, 이거 너무 쉬워서 뭐 괜찮아. 그랬는데 나무목이 두 개가 붙으면 뭐죠? 나무가 두 개 이상이면 그것은 숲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풀림, 여기까지도 알아요. 그렇죠? 근데 세 번째 글자, 보셨어? 자주는 못 보는 글자기는 해요. 그래서 나무가 몇 개예요? 예, 세 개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은 뜻이 뭐냐면 나무가 빽빽할 삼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삼림이라는 말을 쓸 때 이 단어를 쓰는 거고, 그 외에는 뭐 삼자를 쓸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숲이 빽빽한 경우에만 삼자를 쓰고 그 외에는, 그래서 아, 나무라는 글자 하나를 갖고 이렇게 발음도 다르고 뜻은 뭐 비슷하지만, 그래서 나무라는 글자가 이렇게 활용이 될 때는 전혀 다른 뜻으로 막 이렇게 이리 튀고 저리 튀고 그러질 않고 대충 그 범위 안에서 이렇게 변형이 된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돼요. 또 하나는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되게 크죠? 600년 된 은행나무예요. 자, 우리가 이 나무, 그럼 우리가 아까 처음에 봤었던 나무목, 나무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가지도 있고, 이렇게 기둥도 있고, 막 그러니까. 근데 제 위에 있는 글자는 우리가 끄트머리 말자예요.
말단, 또 주말 그럼 뭐예요? 일주일의 끝, 월말은 한 달의 끝, 이런 뜻으로 끄트머리 말단이라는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왜 손가락 끝에 뭐 말초신경이 뭐 이런 말을 할 적에도 요 끝말자를 쓰는 거예요. 요 끝말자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나무의 가지 끄트머리 가장 가는 부분 있죠. 그거를 뜻하느라고 나무목 위에다가 줄을 하나 쭉 그어줬을 뿐이에요. 그랬더니 아, 끄트머리, 말단 이런 뜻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글자는 근본 본자죠. 우리가 근본, 뭐 본원, 뭐 본질적 이런 말을 할 때 많이 쓰는 글자인데, 요것도 뭐냐면 나무라는 글자의 밑에 뿌리를 표시하기 위해서 줄을 하나 쭉 그었을 뿐이에요. 그랬더니 자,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제가 600년 넘은 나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가끔 보면은요, 막 주사도 맞고요, 나무 가운데가 훅 파여져 있어서 뭐 이상한 거 채워 넣기도 하고요. 그래요. 그래서 나무라는 것은 뭐 가지가 뭐 봄 되면 가지치기도 많이 하거든요. 가지를 잘라도 죽지 않죠. 그 다음에 나무 기둥이 좀 그렇게 헐고 그래도 죽지 않죠. 무엇만 살아있으면 돼요. 뿌리만 살아있으면 되죠. 그래서 근본이다 라는 말을 할 때 주로 쓰는 글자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나무라는 하나의 글자를 갖고 여러 가지로 이제 글자가 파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마 나무 목자에 해당하는 이제 부스에 해당하는 글자를 찾아보면 나무와 관련된 거, 뭐 여러 책상, 의자, 뭐 이런 것들 해서 쭉 나무와 관련된 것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보다 보면 아, 어차피 같은 소속에 속해 있는 글자들이구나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나 해드릴 게 있는데, 행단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좀 어려운 단어예요. 어려운 단어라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행자가 은행 행자, 그 다음에 요 단은 강단, 연단 할 때 하는 단이죠. 그래서 행단이라는 단어를 아마 국어사전이나 네이버나 이런 데서 아마 찾아보시면은 뭐 학문을 닦는 곳, 공부하는 곳이라는 의미로 쓰여요. 근데 왜 공부하는 곳에 은행 행자에 강단 단자를 썼을까? 그래서 보니까 옛날에 이제 공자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칠 때 은행나무 밑에서 제자들을 가르쳤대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공자님 그러면 뭐죠? 인류의 스승이라고 해서 어떤 공부하는 데 있어서 최고로 쳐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자님이 제자들과 공부했던 그곳에 의미를 따서 행단이라고 썼는데, 자, 여기 사진을 보면 이제 명륜당이라고 써 있어요. 이것은 이제 성균관 안에 있는 강당이거든요. 성균관은 뭐죠? 조선시대 국립대학교였죠. 그래서 학문을 아주 똑똑한 학생들을 모아다가 공부를 시키는 거였고, 요 명륜당에서 공부를 해요. 그래서 명륜당 요 바로 앞에는 대성전이라고 하는 공자님을 모시는 사당이 있거든요. 그래서 명륜당 바로 앞에다가 은행나무를 심었어요. 왜? 행단이니까. 공자님이 제자를 가르쳤던 것처럼, 그래서 훌륭한 제자가 많이 나왔던 것처럼 우리도 여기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훌륭한 인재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행단을 해서 은행나무가 이렇게 멋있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 은행나무를 어쩌면 뽑아야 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 행자가 제가 지금까지 계속 은행나무, 은행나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뜻은 원래 살구 행자예요.
그래서 중국에서 나온 이제 한자 사전을 찾아보면 살구라는 뜻이 있지 은행나무라는 뜻은 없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은행나무도 있으니까 그래서 아, 같이 쓰자. 살구라는 뜻도 있고 은행이라는 뜻도 있어. 아까 우리가 처음에 배웠을 때 윗상자 같은 경우에도 위라는 뜻도 있고 가장자리라는 뜻도 있고 뭐 임금이라는 뜻도 있는 것처럼 행에도 은행나무라는 뜻도 있고 살구라는 뜻도 있어 라고 이렇게 딱 나눠놨는데, 조선이 처음 건국되고 나서 성균관을 탁 짓고 나서 명중당 앞에다가 공자님의 행단처럼 행이라는 나무를 심어야 되는데 이 행이 살구나무일까 은행나무일까 혼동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막 하다가 그래, 살구는 막 분홍색 꽃 너무 막 그래 화려해. 공자님이 그런 데서 제자들을 가르쳤을 리가 없어. 이것은 멋있는 은행나무일 거야 라고 해서 은행나무를 딱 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크게 자라났어요. 그런데 나중에 봤더니 공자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쳤는데 어느 나무 밑에서 가르쳤을까요? 예, 꽃이 막 보이시나요? <laughs> 예, 살구나무였던 거예요. 이 행자가. 살구나무 밑에서 가르쳤는데 그거를 이제 혼동을 했었던 거죠. 자, 이것은 뭐냐 하면 아주 조선시대 아주 훌륭한 학자가 은행나무라고 판단을 해서 은행나무를 심은 거예요. 이것은 옛날에 훌륭한 학자조차도 아, 이것이 은행나무일까 살구나무일까 잘 모르는 거죠. 지금 우리가 한문을 공부할 적에도 완벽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글자를 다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글자의 뜻을 완벽하게 다 알아서 정확하게 써야 되고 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 한문을 배웠던 저희 선생님께서는 80대까지 가시면서도 하루도 빼지 않고 공부를 늘 하셨거든요. 그러면서도 이제 한문을 읽고 번역을 하실 때 그래요. 아, 나는 이거를 이렇게 해석하지만 꼭 내 의견이 맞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의견을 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딱 정해진 틀이 딱 있고 그래서 이거를 완벽하게 딱 독파해서 깨우쳐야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한문이라는 거 너무나 많은 글자가 조합이 돼서 만들어내는 문장이고 그 문장이라는 것은 그 글이 쓰여진 시대적 배경이라는 게 있어요. 아까 우리가 행단이라고 하면 그냥 살구나무 단 이런 뜻이 아니라 공자님이 어쩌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있고, 우리가 아까 완벽이라는 말을 배웠다면 옛날 중국 초나라 때 화씨라는 사람이 뭐 옥을 캤었던 그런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한문이라는 것은 그 글자나 문장 안에 그 당시 시대의 문화나 역사나 사회 경제 이런 것들을 다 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함께 이해를 하면 훨씬 더 쉽게 빠르게 그 다음에 재미있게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마 여러분이 사시는 동안 거의 보지 못했을 그런 글자를 하나 재미삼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자, 위에 있는 글자, 그다음 밑에 있는 글자 보면은 자세히 한번 보세요. 계집녀가 양쪽에 있고요. 가운데 사내 남자가 있어요. 남자가 한 명 있고 양쪽에 여자가 있어요. 무슨 뜻일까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글자를 한번 볼까요? 밑에 있는 글자는 여자가 한 명 있고 양쪽에 남자가 있어. 무슨 뜻일까요? 자, 어떤 선생님께서는 이 글자를 보고 이것은 황홀할 황자야. 그래서 너무 좋아. 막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글자는 묘라는 글자예요. 어떤 글자냐면 여러분은 내가 남자면 양쪽 옆에 여자가 있으면 좋아요? 안 좋을걸요? 제 남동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네 아줌마들 이렇게 모여 있으면 그 앞에 못 지나가요. <laughs> 안 나가요. 그리고 남자들 같은 여자들 많은 무리 속에 혼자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던데요. 이것은 뭐냐면 여자가 남자를 조롱할 요자예요. 남자 혼자 이렇게 했는데 여자가 양쪽에 있으면 서로 함께 좋다고 노는 것이 아니라 여자가 남자를 조롱하는 거예요. 좋은 글자가 아니죠. 자, 밑에 있는 글자는 거꾸로 돼 있죠. 가운데 계집 여가 있고 양쪽에 산의 남자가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남자가 여자를 조롱할 요자예요. 발음은 똑같은데 어쨌거나 이제 주체만 바뀌는 거죠. 누가 조롱을 하느냐. 그래서 이런 글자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다 그냥 누가 재미삼아 만들어내는 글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이 나중에 이렇게 한자 사전을 찾아보시면 있는 글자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것은 아주 아주 옛날에 만들어진 글자인데 옛날에도 이렇게 여자들이 여자가 많고 남자가 적으면 이제 남자를 이렇게 희롱하고 조롱하고 했었던 일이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또 옛날에도 남자 여럿이서 소수의 여자들을 희롱하고 조롱했던 일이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 글자가 자주 쓰지 않는 이유는 그럴 일이 사실은 우리가 막 조선시대 유교사회 이런 데 지내면서 이렇게 행동할 일이 별로 없었고 이렇게 행동하면 어떻게 돼요? 잡혀가서 벌받고 이랬었기 때문에 이런 글자를 쓸 일이 없는데 어쩌면 요즘처럼 우리가 성인지 감수성 뭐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이렇게 복잡하고, 복잡하진 않아요. 어찌 보면 쉬운 글자죠. 그다음에 잘 쓰지 않는 글자들을 새롭게 써야 될 시대가 온 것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한문 공부를 할 때 너무 많은 글자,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서 싫다가 아니라 거기 있는 걸 다 알 필요는 없죠. 그 중에 내가 지금 필요한 글자들을 뽑아서 배우면 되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으면 되고, 미래에도 이것이 필요한 글자라면 아주 몇백 년 전, 몇천 년 전 글자라도 뽑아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문이라고 하는 것, 한자라고 한문 공부라고 하는 것은 아주 아주 옛날 고리타분한 것들을 이렇게 파헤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금도 살아 숨쉬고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사용해야 될 아주 향기로운 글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